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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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위트입니다. 오늘은 짧게 대부분 사람들이 몰랐던 티엠아이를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우주선을 자주 타시나요? 다른 행성으로 가게 해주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우주선을 한 번이라도 타시면 아실텐데 우주선을 타게 되면 위에 얼마나 왔는지 나타내주는 게 있습니다. 아, 구독. 근데 여기서 위에 나타나는 게이지가 행성마다 다릅니다. 과연 어디가 다른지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레르 행성은 사십오 초, 바바나 행성은 일 분 오 초, 칼란드 행성은 일 분 이십오 초가 걸렸습니다. 무엇이 다른지 바로 알 것 같죠? 네, 누가 봐도 위에 게이지 이동 속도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칼란드 행성은 답답할 정도로 오래 걸리네요. 위에 게이지는 얼마나 이동했는지 거리를 나타내주는 거니까 칼란드 행성이 제일 멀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규칙을 보자면 계속 이십 초가 증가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럼 챕터 사는 이동시간이 일 분 사십오 초가 걸리게 되는 걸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거의 아울레르 행성과 바바나 행성을 합친 정도겠네요.
구독.
그럼 오늘의 짧은 TMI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